안녕하세요, 김정태프로입니다. 이번 라운딩할 골프 코스는 제주 에코랜드 씨씨입니다. 총 이십칠 홀 코스로 구성되어 있고 라운딩할 코스는 에코 코스와 와일드 코스입니다. 에코 코스 일 번 홀 삼백사십삼 미터 파포 홀입니다. 티샷 했습니다. 잘 갔습니다. 일 번 홀 세컨 샷부터 홀아웃까지는 영상 편집에 문제가 있어 생략이 되었습니다. 이 번 홀로 넘어갑니다. 오백삼 미터 파파이브 홀입니다. 타겟 방향에 나무가 가려 안전하게 삼 번 우드로 티샷을 했습니다. 잘 갔습니다. 남은 거리 삼백 미터 삼 번 우드로 세컨 샷. 페어웨이로 잘 날아갑니다. 백십 미터 피칭 웨지로 서드샷. 핀보다 조금 우측으로 밀렸습니다. 남은 거리 십 미터 버디 펫. 방향은 좋았지만 홀컵 앞에서 힘이 모자라 파로 마무리합니다. 다음 백칠십오 미터 파쓰리 홀입니다. 멀리 보이는 산을 타겟으로 티샷합니다. 에임의 문제였을까요? 우측으로 밀려갑니다. 그린 입구에 벙커에 빠지며 십오 미터 남은 벙커샷. 나쁘지 않은 샷을 만들어냅니다. 갤러리 한 분께서 오셨네요. 남은 거리 이 미터 파펫. 성공시키며 파로 마무리합니다. 다음 사 번 홀 삼백팔십팔 미터 파포홀입니다. 영상엔 보이진 않지만 페어웨이 중앙에 큰 나무를 타겟으로 티샷합니다. 나무를 향해 잘 날아갑니다. 다음 남은 거리 백사십오 미터 조금 내리막에 팔 번 아이언으로 세컨 샷. 세컨 샷이 거리가 조금 짧았습니다. 십오 미터 남은 버디 펫. 이번에도 아쉽게 홀컵 앞에서 휘어지며 파로 마무리합니다. 다음 오 번 홀 좌측으로 조금 꺾여있는 오백십칠 미터 파파이브 홀입니다. 티샷합니다.
잘 날아갑니다. 다음 two on을 노릴 수 있는 남은 거리 이백이십 미터 삼 번 하이브리드로 second shot. 방향과 거리가 아주 좋았습니다. 남은 거리 십 미터 two under로 갈 수 있는 이글 펫. 아쉽게 홀컵 앞에서 멈춥니다. 버디로 마무리하고 일 언더로 내려갑니다. 다음 육 번 홀 삼백칠십일 미터 파포홀입니다. 페어웨이가 보이지 않는 블라인드 홀이었습니다. 삼 번 우드로 안전하게 티샷합니다. 에임 한 대로 잘 날아갑니다. 블라인드 홀이어서 정확한 landing 지점을 찾지 못해 볼을 찾지 못하고 lost로 처리합니다. 다음 샷을 합니다. 이번에는 공이 정확하게 떨어지는 것을 확인합니다. 남은 칠 미터 중요한 보기 펫. 위기 상황이었지만 타수를 많이 잃지 않으며 보기로 마무리합니다. 다음 칠 번 홀 삼백구십칠 미터 파포홀입니다. 이번에도 우측으로 약간 꺾여있는 블라인드 홀입니다. 티샷합니다. 페어웨이로 잘 날아갑니다. 다음 남은 거리 백사십오 미터 팔 번 아이언 second shot. 핀 방향으로 잘 날아갑니다. 전홀 보기를 만회할 수 있는 육 미터 남은 버디 펫. 이번에도 퍼터가 역할을 해주며 버디를 성공시킵니다. 다음 구 번 홀 비교적 짧은 백삼십오 미터 파쓰리 홀입니다. 구 번 아이언으로 티샷합니다. 티샷이 조금 짧게 떨어지며 경사가 있는 십팔 미터 남은 버디 펫. 경사를 잘 태웠지만 아쉽게 버디를 놓쳤습니다. 하지만 만족스러운 파로 마무리합니다. 다음 전반 마지막 홀 삼백오십오 미터 파포홀입니다. 티샷합니다. 잘 날아갑니다. 다음 남은 거리 백 미터 남은 오십이 도 웨지 second shot.
짧게 떨어지며 온그린에 실패합니다. 다음 그린 입구에서 십오 미터 남은 오십팔 도 웨지 어프로치. 바운스가 왼쪽으로 튀며 홀컵과 멀어집니다. 경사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흐르는 어려운 파펫. 파펫에 실패하며 마지막 홀을 보기로 마무리합니다. 에코코스 전반을 이 분으로 마무리하고 후반홀 와일드코스로 넘어갑니다. 와일드코스 십 번 홀 삼백육십삼 미터 파포홀입니다. 티샷합니다. 페어웨이로 잘 날아갑니다. 남은 거리 백오 미터 피칭 웨지로 세컨샷. 온그린에 성공시키며 팔 미터 남은 버디 펫. 버디를 성공시키며 전홀의 보기를 만회합니다. 후반 일 번 홀을 산뜻하게 마무리하고 이 번 홀로 넘어갑니다. 십일 번 홀 오백십오 미터 파파이브 홀입니다. 티샷합니다. 잘 날아갑니다. 다음 남은 거리 이백팔십 미터 남은 삼 번 우드로 세컨샷. 페어웨이를 지키며 육십 미터 남은 오십팔 도 웨지 서드샷. 조금 두껍게 컨택이 됩니다. 두꺼운 컨택이었지만 거리와 방향이 잘 맞았습니다. 남은 거리 오 미터 버디 펫. 연속 버디를 성공시키며 투언더로 내려갑니다. 기분 좋게 십이 번 홀 티박스로 넘어왔습니다. 남은 거리 삼백구십팔 미터 파포홀입니다. 티샷합니다. 왼쪽으로 감기며 페널티 구역으로 날아갑니다. 다음 샷을 provisional 볼로 티샷합니다. 이번에는 잘 날아갑니다. 원구를 찾지 못하며 provisional 볼로 남은 거리 백삼십오 미터 구 번 아이언샷. 온그린엔 성공시켰지만 부담 가는 보기펫.
보기를 놓치며 타수를 많이 잃고 더블로 마무리합니다. 다음 십삼 번 홀 백육십사 미터 파쓰리 홀입니다. 칠 번 아이언으로 티샷합니다. 온그린에 실패하며 십오 미터 남은 오십팔 도 웨지로 어프로치. 좋은 거리감을 보여주며 일 미터 남은 파펫. 파로 마무리하고 다음 홀로 넘어갑니다. 다음 십사 번 홀 삼백사십 미터 파포홀입니다. 티샷합니다. 이번에는 페어웨이로 잘 날아갑니다. 남은 거리 구십 미터 오십팔 도 웨지로 세컨샷. 온그린에 성공시킵니다. 언더파로 내려갈 수 있는 중요한 사 미터 버디 펫. 성공시키며 일 언더로 내려갑니다. 다음 십오 번 홀, 이번에도 약간 블라인드 홀인 삼백육십삼 미터 파포홀입니다. 티샷합니다. 이번에도 잘 날아갑니다. 남은 거리 백십오 미터 피칭 웨지로 세컨샷. 온그린에 성공시킵니다. 남은 거리 육 미터 버디 펫. 몸을 썼지만 아쉽게 들어가지 않고 파로 마무리합니다. 다음 십육 번 홀 백오십육 미터 파쓰리 홀입니다. 칠 번 아이언으로 티샷합니다. 온그린엔 성공시켰지만 다소 부담스러운 거리에 남은 버디 펫. 거리감을 잘 맞추고 파로 마무리합니다. 다음 십칠 번 홀 오백십삼 미터 파파이브 홀입니다. 티샷합니다.
잘 날아갑니다. 남은 거리 이백칠십 미터 그린 앞에 해저드가 있어 삼 번 아이언으로 끊어갑니다. 안전하게 잘 날아갑니다. 남은 거리 칠십 미터 남은 오십팔 도 웨지로 서드샷. 서드샷이 들어갈 뻔했습니다. 손쉽게 버디로 마무리합니다. 마지막 홀로 왔습니다. 십팔 번 홀 삼백팔십이 미터 파포홀입니다. 티샷합니다. 약간 왼쪽으로 감겨갑니다. 카트 패스에 있어서 드롭을 하고 남은 거리 백사십 미터 팔 번 아이언으로 세컨 샷. 우측으로 많이 밀리며 온그린에 실패합니다. 남은 거리 십오 미터 오십팔 도 웨지로 서드샷. 홀컵에 가까이 붙이며 쉽게 파를 하고 십팔 번 홀을 마무리합니다. 에코코스 이분파, 와일드코스 투언더로 에코랜드 씨씨를 투언더로 마무리합니다.